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 이 사건들이 반복되고 있음에 대해서 많은 문화예술인들이 이 문제 해결을 촉구를 해왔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기자회견에도 이백오십칠 개의 단체, 천백삼십여 명의 문화예술인들이 이번 블랙리스트 사건에 대해서 문제 사과를 요구하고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뜻을 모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기자회견을 진행하게 되었고, 어, 저희가 다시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문제 삼는 부분들은 이런 것 같습니다. 블랙리스트 사건이 일어나는 것도 문제지만은 이번 블랙리스트 사건 자체를 블랙리스트로 인지, 인식하지 못하는 현재 박보균 문체부 장관의 태도 때문에 더 분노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박보균 장관은 취임 당시에 윤석열 정부에서는 더 이상 블랙리스트는 없다라고 약속을 해왔었습니다. 하지만 블랙리스트 사건이 일어, 명백한 블랙리스트 사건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블랙리스트를 인, 사건이라는 사실조차도 인지, 인정하지 못하는 현 정부가 과연 블랙리스트